네, 안녕하세요. 알아두면 쓸모있는 세금사전 조봉기 세무사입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, 금융투자소득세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 금융투자소득세 시행이 2년 유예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주식 투자에 대한 붐이 한창 일던 2020년도에 상장 주식 등 금융투자로 벌어들인 소득에 대해서 금융투자소득세, 일명 금투세라고 저희가 부르고 있죠. 이런 금투세를 새롭게 신설해서 현행 양도소득세와 다른 세금 부과 체계를 마련하겠다는 안이 나왔었죠. 이 현행 양도소득세 체계 하에서는요, 상장 주식에 대한 양도소득은 종목당 보유금액이 10억 원 또는 일정 지분율 이상인 대주주들에게만 부과를 하고 있는 현행 규정인데요. 이 금투세가 도입이 되면요, 국내 상장 주식이나 주식형 ETF 투자로 얻은 소득이 5천만 원 초과하는 분에 대해서는 22%로 과세하는 어떤 그런 구조로 새롭게 만들어내겠다. 이제 그리고 상장 주식, 국내 상장 주식이나 주식형 ETF를 제외한 남은 다른 금융상품에 대해서는 250만 원을 초과하는 분에 대해서 과세를 하는 그런 어떤 내용으로서 이 금투세 과세 방안이 이제 안이 나왔었습니다. 네. 이 금융투자소득 과세 체계를 보면요, 현행 같은 경우에는 펀드나 이제 파생결합 증권에서 발생한 배당소득은 이제 매매차익은 배당소득으로 봐서 이제 과세를 했고요. 주식에 대한 매매차익은 양도소득으로 봐서 양도소득세를 과세하는 구조였는데, 요 부분을 금융투자소득이라는 걸로 통산하겠다. 요런 어떤 내용으로서 새로운 과세 체계를 마련하겠다. 요런 내용이었습니다. 이 금투세 도입은요, 본래 2023년 올해죠. 올해 1월부터 시행될 예정이었는데요. 2022년 12월 23일에 열린 국회 본회의에서 그 시행을 2년 유예, 2025년 1월로 유예하는 것으로 이제 합의를 했습니다. 네, 정부는 금투세 유예가 부자 감세가 아닌 일반 투자자의 피해 예방에 중점을 둔 것이라고 발표를 했는데요. 사실 수치화만 해서 보시면요, 기획재정부에서 추산한 금투세 과세 대상자는 상장 주식 기준 15만 명이라고 합니다. 이거는 개인 투자자 1,400만 명 대비로 했을 때 1% 수준에 불과한 것으로 파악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봤을 때는 금투세 유예 결정으로 혜택을 보는 투자자는 사실상 일반 투자자가 아닌 투자 범위 규모에 있어서 상위 1%에 해당하는 투자자들이라는 의미가 됩니다. 네, 저희 주변에 있는 일반 개미 투자자들 많이 있으시죠? 저희 친구들도 있고요. 이 금투세가 유예되었다, 2년 유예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셨는데, 사실 금투세가 일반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또 유리한 측면이 있다라는 분석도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금투세를 도입하게 되면요, 이 증권거래세라고 하죠. 증권 거래할 때마다 내는 세금 있잖아요. 증권거래세를 단계적으로 폐지를 하게 되는데요.
이는 손해를 보고 팔 때에도 부담해야 했던 증권거래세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사실 금융투자소득세의 과세 대상이 되지 않는 일반적인 개미투자자들은 증권거래세의 폐지로 인해서 사실 이득을 볼 수 있다, 이런 내용이 나오는 거죠. 그리고 금투세는 일명 손익통산의 방법으로 과세소득을 계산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요. 어떤 투자에서는 이익을 받고 어떤 투자에서는 손실을 볼 수 있단 말이죠. 그랬다면 그 이익과 손실을 차감한 순손익에 대해서만 과세를 하는 그런 구조적인 장점도 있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하지만 금투세의 도입이 투자 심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현재 어떤 불확실하고 좀 많이 이제 예측 범위를 많이 벗어나는 그런 주식 시장과 채권 시장의 상황을 고려해 봤을 때 당장의 금투세 도입을 유예하고 적절한 도입 시기를 다시 논의해 봐야 한다는 데에는 현재 이견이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. 네, 그래서 앞으로 이 금투세 도입과 관련해서 2022년도 1월 달까지 미루겠다 이렇게까지 나와 있지만 이게 실제로 2025년도 1월에 시행이 될지 아니면 또 밀릴지 어떻게 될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새로운 내용이 나오게 되면은 또 추가적으로 좀 소개해드리는 그런 영상도 또 찍을 테니까요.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네, 조봉기 세무사였습니다.